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자, 구페스타 사냥 소식에 이어서 또 저희 유저들에게 매우 반가운 소식, 정말 필요했던 소식입니다. 챔피언십 이제 정규 시즌이 새롭게 이제 새 단장에서 오픈한다고 하네요. 네, 저번 이제 프리시즌이었죠. 프리시즌은 이제 종료가 되고 이제 새로운 업데이트로 인해 이제 새 챔피언십 정규 시즌도 함께 네, 이제 오는데 어, 정말 기대해야 되는 또 하나의 컨텐츠죠. 네, 저에게 정말 킹오파에서 제일 중요한 네, 챔피언십이기도 하고요. 일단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부터 이제 정규 시즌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어, 일단 글을 자세히 보자면 이제 프리시즌이 이제 종료가 되고 이제 또 새롭게 간다는 내용이 있고요. 또 이렇게 지엠 아테나와 알아보는 챔피언십 정규 시즌이 적혀있네요. 일단 정말 중요한 내용이 많기 때문에 일단 바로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위에는 프리시즌 종료 일정이 적혀져 있고 정규 시즌 네, 진행 일정부터 네, 먼저 말씀드릴게요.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여섯 시부터 매주 월요일마다 매주 새로운 시즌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어, 시간이 앞당겨졌죠. 프리시즌 때는 이제 여덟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였는데 어, 지금 정규 시즌은 여섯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 한다고 하네요. 어, 좀 더 많이 빠른 시간에 즐길 수 있도록 네, 패치가 되네요. 아, 이거는 정말 좋습니다. 여덟 시까지 솔직히 너무 기다리기 힘들었는데 어, 여섯 시 딱 괜찮은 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정규 시즌 변경사항, 이제 파인트, 파이터 엔트리에 대해서 이제 내용이 나와 있네요. 일단 기존에는 저희가 이제 프리시즌 때는 네 명의 캐릭터로 이용하고 한 명의 이제 밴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총 이 사진을 보니까 여섯 명의 이제 캐릭터가 드디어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섯 명이 사용, 사용할 수 있게 되면 바로 세 명의 아, 밴 시스템이 도입이 되겠죠. 네. 이제 다양한 이제 규칙들이 많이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여섯 개의 슬롯가 생기고, 네. 그리고 이제 엔트리 편성에 대해서 또 이야기가 적혀져 있네요. 그리고 금지 파이터는 총 세 명. 방금 말했다시피 총 여섯 명이면 총 파이터는 세 명의 밴을 시킬 수 있는. 어, 그리고 금지 파이터에 대해서 바로 밑에 나와 있네요. 최대 한 명에서 세 개, 세 명인데 총 무조건 세 명을 밴한다는 이야기죠. 어, 그러면 이제 보다도 이제 좋은 페스타 캐릭터들이 많이 밴이 이제 되겠네요. 이그니스, 뭐 오로치, 무카이 이런 사기급 이제 캐릭터가 이제 더 이상 보기가 힘들어지겠네요. 그리고 이제 규칙도 많이 변한다고 해요. 이제 규칙도 많이 변하고, 어, 이제 이에 대해서, 어, 정말 반가운 소식인 것 같아요. 이제 보다 더 이제 격투 게임을 보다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이제 시-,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레나랑 이제 리그전이랑 비슷하게 교환소가 뭐 생긴다고 하네요. 코인. 뭐 이걸로 좀 더 뭐 이제 좋은 상품을 이제 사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정규 시즌 변경 사항이 있는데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 보다 뭐 파이터 엔트리보다 더 중요한 내용인데 밸런스 일단 정말 심각했죠. 이 중요한 내용이어서 정말 깊이 네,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피브이피가 이제 밸런스 일부가 이제 변경이 된다는 이야기인데, 음, 뭐 아레나는 이제 아테나, 아테나는 이제 이에 대해서 네, 만족한다 하네. 일단 저희 유저가 만족을 해야 되겠죠. 먼저 일단 배틀카드, 네, 정말 심각했죠. 네, 배틀카드에 대해서 일단 패치를 중심적으로 네, 피브이피에서 피브이피에서 이제 배틀카드가 어떻게 바뀔 건지 이제, 이제 너프를 이제 한다는 이야기겠죠. 주요 카드들. 어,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드디어 이제 이 카드 유리 세트가 이제 간접적인 너프를 많이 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유리 세트 외에도 이제 일 주년 세트, 에너지 수급이 아주 잘 되는 이제 배틀카드는 네, 간접적인 너프가 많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정말, 정말 안 좋았어요. 이 카드들이. 어, 그냥 구르기만 하다가 에너지 수급하다가 필살기만 쓰는 그런 이제 현상이 많았는데, 이제 어, 그거를 많이 줄인다니까 이제 좀 피브이피에서 네, 게임 할 맛이 나겠죠. 네, 일 주년 세트도 이제 또 구르기만 하다가 이제 오로치 전용 오로치 카드죠. 혼 쓰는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났는데 이제 그런 현상은 이제 더 이상 안 보게 되겠죠. 일단 기대를 해봅니다. <laughs> 네. 어, 그리고 이제 밑에 시스템 개선도 이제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제 또 피브이피 이제 콘, 이제 컨텐츠 특정 파이터들이 이제 어마무시한 공격에 대한 시스템에 이제 진행을 하고 있으며, 어, 더욱더 전략적이고 뭐 박진감 넘친 피브이피로 뭐 바뀐다네요. 이 피브이피에서 이제 특정한 공격 가지고 있는 캐릭터는 딱 저희가 생각한 대로 바로 그거죠. 네, 무카이랑 후드진이랑 이제 클래식진이 될 수 있는데, 어, 바로 무콤입니다. 무콤. 일단 무콤이 정말 어, 심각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도 어, 무카이 유저지만 정말 한번 이제 무한 콤보가 들어가면 이제 정말 노잼 이제 현상이 일어나면서 그 평타만 이제 구석으로 치다가 게임이 끝나는데, 어, 이에 대해서 이제 그 지엠 아테나는 네, 심각하다고 보면서 이걸 이제 패치하려고 하나 봅니다. 일단 자세한 거는 나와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구르기와 가드고 가드 또 조정된다고 하네요. 어, 구르기와 가드. 저는 가드는 어, 좀 의아, 의, 의아한데 일단 구르기는 무조건 바뀌어야죠. 구르기가 이제, 이제 뭐지? 전략적으로 이제 사용될 수 있다고 이제 바뀌네요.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다음 이제 킹오파 쇼 내용을 보면 이제, 어, 뭐 스태미너, 이제 또 뭐 구르기 에너지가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일단 그렇게 네, 전반적으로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저도 구르기가 이제 에너지로 사용해서 이제 마구장창 이제 구르기만 하는 그런 현상이 안 일어나고, 진짜 전략적으로 이제, 이제 필살기를 피할 때나 이제 어, 어떤 특정 스킬을 피할 때 몇 번씩 사용하고, 그 에너지가 이제 도달이 끝나면 이제 사용하지 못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사용할 것 같은데, 어, 이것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바로 수요일날 확인해 보고 싶네요. 이것도 일단 어, 이렇게 바뀌면 이제 피브이피가 점차 네, 좀 빡세질 것 같아요. 이제 캐릭터도 이제 네, 여섯 개나 이제 사용할 수 있고 이제 세 개나 밴이 되면서 어, 캐릭터가 좋은 캐릭터가 아무래도 많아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일단 어, 이렇게 이제 패치 내용을 알아봤는데요. 어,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일단 구페스타 사양 소식에서 일단 챔피언십 어, 이제 기대가 되고 좀 더 이제 게임이 빡세질 것 같아요. 좀 더 빡세지고 이제 다른 전략적으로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랭킹을 세우려면. 일단 정말 어, 이런 패치 네, 정말 감사드리고 네, <laughs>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진행해보고요. 네, 다음 영상에도 네, 재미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